아까 밑에서 작은 지치를 발견했는데요. 좀 더 올라가다 보니까 이렇게 어미 지치가 있었어요. 여기 보세요. 지치 씨앗이 보이죠? 하얗게 이렇게 씨앗이 맺히고 있죠. 예, 이건 상당히 큰 지치네요. 뿌리를 캐면 상당히 크게 나올 것 같습니다. 보니까 상당히 커요, 지치가. 근데 이게 뿌리 식물이니까 지금 캐면은 좀 약성도 덜하고 또 씨방을 많이 맺히고 있죠. 그래서 씨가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기다렸다가 나중에 뭐 기회가 되면 가을에 와서 한번 캐봐야 되겠습니다. 아, 지치가 상당히 좋네요. 커요, 아주. 이 보세요. 뿌리가 이렇게 보면 잠깐 한번 볼까요? 이건 뿌리가 상당히 클 것 같아요. 보니까. 이거 보세요. 이거거든요. 이 뿌리거든요. 이거 보세요. 밑으로 쭉 뻗었네요. 계속. 일단 덮어 놓을게요. 덮어두고 나중에 가을에 와서 한번 캐볼게요. 아래 위로 이렇게 많이 뻗었네요, 보니까.